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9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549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 3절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42편 1절에서 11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42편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42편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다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하나님을 그렇게 찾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팔레스타인 땅은 석회질로 되어 있어서 비를 금방 그 모든 물이 다 흡수해버리는 그런 토양이라고 합니다. 그 잠깐만, 아주 잠깐만이라도 비가 내리지 않게 되면 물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 거죠. 특별히 건기에는 물을 찾는다는 게 정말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하면 동물들은 물을 찾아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갈급함입니다. 물이 없으면 곧 죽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물을 찾아서 이리저리 헤매는 그 모습처럼, 그 갈급함 가운데 물을 찾는 그 사슴처럼 내가 주님을 찾습니다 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제가 만나지 못하면, 하나님을 제가 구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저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겠죠. 마치 물이 없으면 사슴이 죽는 것처럼 저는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은혜를 베푸시지 않으면 저는 죽은 목숨과 다름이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그렇게 하나님을 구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불안한 현실 때문에 하나님 찾습니다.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만큼 오늘의 상황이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내가 언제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뵐 수 있을지, 그 전에 나아가서 주님을 만날 수 있을지 기약이 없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게다가 대적들은 종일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는가라고 그렇게 저를 찔러댑니다. 네 하나님을 보여보라고, 네 하나님이 있느냐고. 그래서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밤낮 눈물을 흘리고 다니는 겁니다. 그런 괴로운 심정인 것이죠. 구해도 구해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그리고 자신의 이 불안한 현실이 해결될 만한 기미가 보이지 않는 이 상황에서 계속해서 눈물을 흘리고 다니는 오늘 이 시편 기자의 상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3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리고 행복했던 지난 시간 생각해보니 더욱 마음이 상합니다. 오늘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이전에 행복했는데. 사람들하고 함께 올라가면서 감사와 기쁨의 소리로 그렇게 가득했던 때가 있었는데 내가 오늘 왜 이렇게 되었을까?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오늘의 상황이 그렇게 힘들었다는 것만큼은 분명히 맞습니다. 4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마음이 상한다. 이전에 무리와 함께 동행하면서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를 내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집으로 향했던 그때를 생각해 보니 오늘 내 마음이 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불안하고 마음 상하는 현실을 오늘 시편 기자는 이겨나갑니다. 이렇게 이겨나갑니다. 먼저는요, 자신이 자신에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누가 누구에게 말하는 겁니까? 내가 나에게 말하는 겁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11절에 한 번 더 반복해서 말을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나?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스스로에게 불안해하지 말라고 말하죠. 스스로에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합니다. 자신을 객관화하고 있는 것이죠. 스스로 불안에 떨고 있는 자신을 볼 수 있고 그 자신을 향해서 말합니다. 불안해하지 말라고. 그리고 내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두라고 자신이 자신에게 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스로를 향한 격려와 응원이죠. 어떤 상황이 닥치게 되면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우리의 상황밖에 보이지 않죠. 그럼 매몰되죠. 나를 볼 수 없습니다. 그냥 그 상황에 매몰돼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오늘 아마 이 시편 기자가 그런 상황 아니었을까요? 사람들이 와서 그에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을 내게 보이라고 말을 합니다.
날마다 눈물을 자신의 양식으로 삼고 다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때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자신을 향해서 말을 합니다. 불안해하지 마라. 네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불안에 떨고 있으면서 그렇지 않은 척 하지 않는 것이죠. 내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외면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 내게 일어나고 있는 모든 상황들을 그대로 직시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척, 내게는 그런 모습이 없는 척 하지 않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안함을 그대로 다 바라보고 인정할 줄 아는 거죠. 그리고 그 불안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어디서 찾았냐면 하나님을 소망하지 못하는 것에서 자신의 불안이 왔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내 불안이 거기에서 왔구나. 내 상황이 아무리 이렇게 힘들고 어렵다고 해도 내가 이렇게 불안한 이유는 이 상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망하지 못하는 거기에서 내 불안이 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하죠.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자. 그 소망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왔던 것처럼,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던 것처럼 그렇게 소망을 하나님께 두자라고 스스로에게 다짐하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도 이와 같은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 안에 존재하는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내 안에 두 사람이 싸우고 있다고 말하죠. 내 지체 속에는 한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에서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자신을 객관화해서 볼 수 있는 눈을 가졌습니다. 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내 안에 두 사람이 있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내 안에 두 가지의 인격이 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는 기도합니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까? 오직 우리의 그리스도만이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고 그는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믿음을 가진다는 건 바로 이런 것이죠. 우리 자신을 객관화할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되는 것이 믿음의 유익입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에 대한 다른 시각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안에 떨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싸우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합니다.
여전히 두 모습으로 그렇게 싸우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하면서 우리가 그 가운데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가죠. 내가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어떤 사람인지를 볼 수 있는 눈은 모든 문제 해결에 아주 중요한 실마리가 되는 것입니다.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의 영혼은 건강해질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이 새벽 가운데 저는 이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하시옵소서. 불안에 떨고 있다면 불안에 떨고 있는 그대로, 낙심하고 있다면 낙심하고 있는 나 그대로, 그리고 염려하고 있다면, 싸우고 있다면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을 내가 가지게 하시옵소서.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결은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여러분들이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그런 상황을 탄원의 기도로 바꿔갑니다. 8절과 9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이제 그렇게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고 난 다음에 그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자신의 심정을 아뢰입니다. 어렵고 낙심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자신의 그 모든 상황을 그대로 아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불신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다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내 모든 걸 다 아뢰기는 하지만 절대로 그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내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은 여전히 내 반석인 겁니다. 그 믿음 위에 오늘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타는 목마름으로 하나님을 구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고, 나는 그런 한 마리의 사슴 같습니다라고 그렇게 오늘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 기도를 통해 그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죠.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이렇게요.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나타나셔서 나를 도우실 거다. 그래서 나는 그 하나님을 찬송할 거다. 여러분, 이런 것이 되겠죠. 오늘 내 상황이 어려워도 나는 찬송할 것입니다. 내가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오늘도 찬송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께서 오늘 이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할 것입니다. 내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찬송할 것입니다. 기도할 것입니다. 그때 반드시 나타나셔서 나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 내가 잠시 낙심하고 그리고 가슴 아프고 힘든 시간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이 하루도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겠다고 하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에 이와 같은 목마름이 있습니까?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그렇게 헤매는 것 같은 목마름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이와 같은 목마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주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셔야, 그래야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타는 목마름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가 우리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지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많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 때때로 우리는 그 상황에 매몰될 때가 참 많습니다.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자기 연민에 빠지고 좌절에 빠지고 낙심에 빠져서 자신을 일으킬 힘조차 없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때에도 오늘 이 시편 기자처럼 나를 스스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왜 불안해하는가? 너는 왜 거기서 불안해하는가? 내 마음을 하나님께 두라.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고 스스로에게 격려하고 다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던 이 시편 기자처럼 우리를 하나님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하시고 우리가 언제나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미래를 향하여, 빛을 향하여, 앞을 향하여 달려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 가운데 매몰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그 자리에서 더욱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여전히 나를 도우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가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오늘 나를 도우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어려워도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힘들어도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어떠할지라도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양식, 우리가 눈물로 우리의 양식을 삼고 살아가는 순간에도 오늘 이 시편의 기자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스스로를 다시 일으키며 그리고 찬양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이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이와 같은 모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도 주를 찬양하며 기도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이 새벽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한 분 한 분의 기도 위에 하늘의 은혜와 축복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가 점점 또 다른 모습으로 변이가 되어져서 사람들 사이에 또 하나님 이렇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새로운 변종이 나타나지 않도록 주님 막아주시고 이제 이 모든 것들을 종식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그것이 언제 어떻게 변화할지 그것조차 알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막아내는 것에 급급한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시작되어졌고 어떻게 변화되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너무 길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눈물을 흘리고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을 굽어 살피시옵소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그 모든 시간들 이제 하나님께서 앞당겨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우리가 다시 완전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우리 모두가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나라 가운데 모든 분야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치와 경제와 그리고 사회와 모든 교육의 모든 분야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 나라 이끌어갈 만한 사람을 택해서 세워주시고 모든 정치하는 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그들의 생각 가운데 그들의 지혜 가운데 하늘의 지혜를 더하셔서 이 나라를 잘 이끌어 나가는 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모든 경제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함께 주셔서 공정한 그러한 세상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그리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없도록 주님께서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오니 이 땅의 경제 가운데도 주님께서 간섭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이 살기 좋은 그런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함께 하시고 그 모든 분야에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나타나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새롭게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한 주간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삶을 주님께서 간섭해 주셔서 이 한 주간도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계획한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잘 되어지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건강한 한 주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일들 감당하실 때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오가는 길을 안전하게 하시고 머무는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코로나로부터 우리 교우들 한 분 한 분을 안전하게 지켜보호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건강하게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11월을 마무리하고 12월을 맞이하는 그런 주간입니다. 하나님, 남은 한 달을 우리가 마지막 잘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욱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지나간 시간들을 잘 정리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평안을 허락하시고 사랑으로 충만케 하시고 믿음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한 주간도 복된 한 주간, 은혜로 충만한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교회도 축복하셔서 우리 교회가 언제나 하나님의 기도와 그리고 찬양으로 예배로 차고 넘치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시간 함께 하셔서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이곳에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곳에 오는 자마다 목마르지 아니하고 배부르게 먹고 돌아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이곳에 함께 하시고 이곳에 임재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말씀으로 은혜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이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